보디빌딩을 해야 되는데 왜 다이어트를 자꾸 하니?
뉴욕 프로 이후의 근황에 대해서 말해주십시오.
일단 신명나게 먹고 있고, 얼굴 보면 알겠지만 <laughs> 신명나게 먹고 있고, 사실 운동은 되게 아이러니하지만 건강을 위해서 쉬고 있고 <laughs> 운동을 해야 건강한 건데, 건강하려고 운동해야 되는 건데 운동을 쉬고 있고, 그리고 또 이래저래 사람들도 좀 만나고 있고, 뭐 그렇게 편하게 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몸무게는 얼마나 늘었는지.
의외로 얼마 안 늘었어요. 지금 공복 체중 90 한 7, 8 유지 중.
뉴욕 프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저지들이 노엘 아다메와 따로 콜을 할 정도로 두 선수를 박빙으로 본 것 같은데 이제 본인하고 코치진이 생각했을 때 노엘에게 패한 결정적인 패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솔직히 얘기하면은 심사위원의 어떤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스티브 와인버그의 그 아저씨에게 이제 포징 체크를 받은 그때 상황부터 아마 설명을 좀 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 분위기들이 군중들이 뭐라 그랬냐면, 내가 2위 딱 불렸을 때 부후 막 이랬어 다. 그리고 그 백스테이지에서 내려와서 이제 무대로 이제 무대 이제 끝나고 이제 나왔을 때 관중들이 와, 야, 난 너가 1등이라고 생각했는데 와, 아쉽다. 너 근데 몸 되게 좋다. 너 어디서 왔어? 이런 분위기였거든. 근데 그 누구야 또 우리 친근한 이미지로 그 버거 아저씨가 만약 헤드 저지였다면 널 주지 않았을까? 왜냐면 이게 심사위원마다 좀 그 선호도의 차이, 취향 차이가 있고. 근데 내가 그 노엘한테 밀렸던 사람들은 다 백에 대한 어떤 그 기둥 부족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디빌딩 그 버거 아저씨의 피드백을 인용하자면, 보디빌딩에서 가장 보완하기 어려운 거는 쉐입이에요. 그 쉐입에서 오는 약점을 보완하는 거는 정말 어려워. 내가 어깨 근육이 좀 안 좋으면 그냥 좀 열심히 하면 되는데, 이런 타고난 어떤 이런 쉐입적인 모양은 바꾸기가 어려워.
실루엣,
그렇지. 실루엣, 뭐 symmetry, 뭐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이 있겠지만, 그래서 그 쉐입에서 먼저 나오는 이것을 먼저 포징을 할 때 왔다로 쳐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4번 포징을 했을 때 너 하부가 약한데 뭐 이게 아니라 그냥 등이 좀만 더 두꺼웠으면 좋겠다의 피드백이었고, 왜냐면 이 형태, 그러니까 더 쉽게 표현하면 심사를 할 때 밖에서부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게 얘 등이 하부가 있네, 후면 삼각근이 크네, 이렇게 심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테두리.
테두리.
근데 그 테두리를 뛰어넘을 만큼의 엄청난 강도를 갖고 왔어. 와, 이게 영상에 안 담기는데 옆에서 보면 진짜 무슨, 야, 쟤네 무슨 스키니 뭐 비닐이야, 뭐 미농지 같아.
노엘.
노엘. 그래서 어차피 만약 내가 올림피아에 가면 다시 한번 붙어야 되니까. 그리고 확실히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우리가 그 엔트리를 놓고 영준이랑 수없이 많이 우리는 시뮬레이션을 했어. 얘는 어디 어디가 좋으니까 우린 이 포징은 이렇게 가고, 그리고 다른 선수들은 솔직히 얘기하면 해볼만 하겠는데 노엘이 항상 가장 걱정이었어. 엔트리에서. 노엘을 이길 만한 뭔가 방법은 우리는 모양밖에 없다. 쉐입밖에. 그래서 2번 포징에서 나오는 이거 특히 1번에서 우리는 끝내야 된다 했거든. 근데 아니 그렇게나 컨디션을 좋게 준비해서 나올 줄 몰랐어.
노엘의 베스트였죠.
베스트. 해외 무대를 꿈꾸고 프로 무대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그래도 조금이나마 미제의 물을 살짝 먹어본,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한번 대화를 해본 결과 이거는 좀 뭐랄까 꼭 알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 <coughs> 그 영상상에는 안 나오지만 버거 아저씨가 야 너네는 보디빌딩을 해야 되는데 왜 다이어트를 자꾸 하니?
한국인들.
왜 그러니? 그러니까 보디빌딩에서 중요한 건 컨디셔닝인데 그 컨디셔닝은 다이어트에서 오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라는 하나의 어떤 이 보디빌딩의 일련의 과정이 필요한 건데 이걸 막 해가지고 결과를 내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영상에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 아저씨가 강조한 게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가 아니거든. 컨디셔닝, 컨디셔닝, 컨디셔닝.
Like wondering if there's anything that he has to keep in mind before he gets up on the stage during the weekend.
Conditioning, conditioning, conditioning.
<laughs> Okay.
근데 이 두 개를 동일시하는데 이건 좀 달라요, 서로. 그래서 이거를 꼭 아시고 해외 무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파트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심도 있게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아마 좀 더, 심지어 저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다이어트하고 컨디셔닝의 차이를 간략하게 설명해 줄 수 있어?
다이어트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또 설명하려고 그러면 백스테이지에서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또 설명을 해줘야 돼요. 백스테이지에서 그들을 보면은 우리 관점과 기준에서 보면은 다 spillover가 났어. 무슨 다, 저 물 찼는데? 잘못됐는데? 이런 스킨의 형태를 갖고 나와. 그리고 무대에서 이걸 딱 짰을 때 안에서 올라와가지고 팍 붙는 거야. 다이어트와 컨디셔닝의 차이는 그래서 이거라고 생각해요. 다이어트는 우리가 밖에 있는 걸 막 자꾸 깎아내서 이 안에 있는 근육이 보이게 붙이는 건데, 컨디셔닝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안에 있던 근육을 bending, loading 이걸 통해서 bending을 하고 로딩을 할 때 이 피부 여기 사이에 있는 요거를 빡 빨아가지고 붙이는 거예요.
수분.
근육이 안에서 밀고 나오게끔.
그러니까 겉에 있는 걸 자꾸 깎으려고 하다 보니까 무대에 올라가면 납작해져. 그리고 또 하나 로딩할 때 그 두려움. 아, 이거 먹으면 덮이지 않을까. 실제로 사딕도 물어본 결과, 그러니까 이게 선수들 다 똑같더라고. 토요일날 시합이었으니까 로딩도 보통 이틀 전부터 한다고 해요. 하루 전날 당일날이 아니에요. 그건 로딩이 안 걸려. 사람 몸은 이제 그렇게 로딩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이기 때문에. 수요일날 사딕을 만났는데 파워하우스에서 벌써 얘도 기분이 좋더라고. 왜냐? 내일부터 로딩한다고. 나도 와, 나도 내일부터 로딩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너도 로딩 뭐로 하니? 그러니까 치즈버거 보통 한 6개 정도 먹을 거라고 하더라고, 하루에. 개념이 조금은 다르더라고요. 그거 좀 신선했고, 그래서 제가 뉴욕에 대해서 제 채널에서 확신이라고 표현했던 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에 대한 몸에 대한 뭔가 이 적응, 그러니까 딱 정확하게 맞는 이거를 찾아내는 시간이 계속 오래 걸려서 항상 뭔가 spillover 나고 좀 물이 차고 뭐 다이어트가 덜 되고 약간 이런 평들을 받아왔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그 뉴욕 프로를 통해서 아, 내가 여기서 뭐랄까 해왔던 방법이 틀리지 않았구나. 사딕한테도 들었으니까 쟤도 치즈버거 먹는다는데 난 쉑쉑 먹는데? 약간. <laughs>
8포인트를 얻은 상황이다. 프로쇼 하나를 더 뛰면 12월에 올림피아 진출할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어떤 프로쇼를 결정했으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일단 11월 재팬 프로를 준비 중이고, 그 이유는 일단 장거리 비행에 너무 쉽지 않았었기 때문에 가까운데 같이 좀 준비하는 동생들과 함께 시합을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합이 끝나고 나서 만약 성적이 좋다면은 올림피아까지 기간이 사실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올림피아를 타이트하고 빡세게 우리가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루즈함 없이. 그래서 재팬 프로를.
아이러니하게도 뉴욕 프로 오픈 보디빌딩은 블레싱의 독주로 212보다 오히려 관심을 덜 받는 상황이 생겼고 212 무대에 관심이 커지면서 북미 대륙 보디빌딩 팬들의 관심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그게 실제로 피부로 실감이 되는지가 제일 궁금.
일단 그 인스타 팔로워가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늘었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는 영어 자막을 좀 달아달라고 이제 요청해 주시는 분들, 해외에 계신 분들이 연락이 많이 왔고, 그리고 커틀러 TV에 아마 출연하고 나서는 이제 아직 마팔은 안 해주지만 좋아요 눌러줘. 데렉은 DM 오고, 나 뉴욕 끝나고 나서 축하한다고 DM 왔어.
데렉 런스퍼드 현 212 챔피언.
데렉한테. 그래서 되게 뭐랄까, 또 너무 주저리 주저리 막 아우 고마워 이러면은 나보다 동생이잖아. 가오 떨어져서 thank you bro 끝. <laughs> 아, thank you도 아니야. Thanks bro. 끝. 아, 이모티콘은 보내줬다 이거.
마찬가지로 팬들뿐만 아니라 보디빌딩계 유명 코치도 선수들로부터도 코치나 선수들로부터도 관심을 받았을 것 같은데 시합 이후 어떤 오퍼라든지 북미 대륙에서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아직 솔직히 그런 오퍼가 있지는 않았어. 왜냐면 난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축구로 비유하자면은 최약체 팀이 어쩌다 한번 정말 우승 후보인 팀을 이겼다고 해서 그 사람들은 거기에 투자하지 않거든. 그래서 저는 이번 재팬이 그래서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재팬을 넘어서서 저는 이제 올림피아에서 내가 성적을 낸다면 그때는 실제로 배팅을 하지 않을까 생각해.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이런 분위기 같아요. 어? 쟤 뭐야? 쟤 봐라? 요 정도 분위기지. 야, 쟤는 해봐야겠다. 이 정도 수준은 냉정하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리고 밀로 아저씨는 저랑 너무 하고 싶어 해요. 저도 하고 싶기도 하고. 왜냐면 사실 히데타다 야마기시 선수가 은퇴를 하면서 보면은 가지고 데리고 있는 선수들이 다른 종목들은 다 있거든. 212 부재가 있어. 212가 없거든. 그리고 내가 히데랑 비슷하게 생겼는지 <laughs> 저한테 굉장히 잘해주시더라고.
<laughs>
친절하고. 아.
트레이닝적인 부분으로 갈 수 있는데 기존에 이제 혼자 트레이닝을 할 때 트레이닝적인 부분 물론 영준 코치가 함께했지만 뭐 약간 HIIT 스타일, 짧은 순간에 엄청난 고강도를 이용해서 하는 트레이닝을 하다가 밀로 살세프랑 좀 다른 방식으로 훈련을 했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그러니까 사실 그런 느낌이어서 운동 강도를 늘렸다기보다 밀로랑 그때 운동했던 운동 볼륨을 늘렸던 느낌? 그러니까 사실 내가 원래 하던 것보다 훨씬 많이 했는데, 근데 밀로의 그 트레이닝을 다시 한번 이게 돌려서 보시면은 이런 느낌. 메인 세트는 딱 자이언트 세트가 하나가 있고 이 중간을 기점으로 양 사이드에 다른 운동들을 듣네요. 무슨 얘기냐면은 하체 운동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때 그 뭐야 핵 프레스, 내 등받이 하는 그 핵 프레스랑 그 vertical leg press랑 그다음에 V 스쿼트, 이 세 개를 자이언트 세트로 했거든요. 이게 메인이고 그 앞뒤로 좀 이제 좀 혈류를 몰아넣는 운동을 먼저 해놔. 메인은 이 자이언트 세트를 중간에 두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메커니즘 비슷해. 근데 어쨌든 이틀하고 하루 쉬는 트레이닝은 고수를 할 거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필요한 파트의 어떤 트레이닝이, 왜냐면 우리는 몸은 이제 금방 트레이닝에 적응을 하니까, 그래서 아마 좀 적절하게 좀 뭐랄까 배합을 해서 사용을 해보지 않을까. 그리고 일단 뭐 아니다, 이거는 나중에 얘기할게. 아, 밀로랑 한다 결정되고 나중에 한 번에 공개할게.
<laughs> 자, 미국에서 2주 동안 바디빌딩 life를 보내면서 또 해외 프로 시합들을 보고 뭐 국내랑 차이점도 느꼈을 것 같고 보디빌딩 분위기라든지 이런 거에 차이점 많이 느꼈을 것 같은데 2주라는 시간이 사실 짧다고 볼 수 있지만은 나는 보디빌딩 life 즐기기에 충분하다고 좀 생각하거든.
너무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고, 일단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는데 첫 번째 1번은 현재 우리나라 피트니스 시장의 트레이너는 폼팔이, 자동차 딜러, 그 다음 트레이너라 할 만큼 뭔가 이게 굉장히 지금 이미지가 평가절하돼 있고 이제 다운돼 있는데, 내가 가서 충격 먹었던 것은 백발의 어떤 할머니가 수첩을 들고 막 적으면서 PT 수업을 하고 있어.
할머니가?
그래서 신기한 거야. 아, 여기는 이 트레이너라는 직종 자체가 우와, 저렇게 나이를 먹어서 할 수 있는 직업이구나.
어.
내가 되게 신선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거는 내 스스로의 반성이기도 하고, 그 밀로한테 수업을 받으면서 되게 간단한 파트였는데 내가 이게 힘들어서 쭈그려서 앉아서 쉬고 있으면은 딱 우리 그 딱 이제 있잖아. 우리 앉아서 딱 무릎 꿇고 무릎 앉아 해가지고 내 눈높이를 맞춘 상태에서 무언가 설명을 해줘.
무릎 앉아.
나이가 60이 먹은 아저씨.
어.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attitude라는 게 되게 나는 감동 먹었고 반성도 많이 했어. 나는 일단 안 되면 삼선 쓰레바부터 끓여가지고 이 새끼가 그거 못 들어? 막 이랬는데 되게 굉장히 많은 반성을 했고, 그리고 그 밀로 아저씨가 나한테 했던 얘기 중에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해봤을 때 너의 몸은 사실 이미 완성이 돼 있다.
어. 어.
100이라는 어떤 너의 한계점이 이렇게 있다면은 그 이상을 뭔가 할 수 있게끔 내가 푸시해주는 게 나의 역할이다였어.
음.
그러니까 본인이 해줄 수 있는 것과 아닌 것에 대해서 명확함. 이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헬스장 문화라는 것 자체가 일단 그냥 눈 마주치면 다 인사야. 일단 딱 눈 마주치면 응.
아, 그냥.
그럼 먼저 얘기를 해. 에이, 뭐, 이거, 뭐, how you doing? 뭐 아니면 뭐, how's it going? 뭐 물어봐. 그럼 나 좋아. 어디서 왔니? 와, 씨, 나 하체 좋다. 이런 게 돼. 근데 이게 헬스장뿐만 아니라 제일 충격적인 건 백스테이지에서 선수들끼리도
어. 오히려 그 프로 무대인데 분위기가 그렇게 되나?
되더라고. 근데 그 한두 명이 이렇게 물고 맡으면은, 아, 심지어 내가 그 prejudging 끝나고 final 딱 하려고 대기실 다시 갔을 때 도너츠 먹다가, <laughs> 도너츠 먹으면서, 너 아까 보니까 너 하체 진짜 미쳤더라.
어.
You're insane 그러더라.
어.
근데 이게 같은 경쟁자로서 사실 우리 칭찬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
음.
왜냐면 내 밥줄이 걸려 있는 건데. 얘네는 몰라, 이 competition이라는 이거를 그냥 자체를 즐기는 것 같아. 그랬어. 그 문화가. 그래서 칭찬해주고 서로 너 하체 운동 어떻게 하냐? 우리나라 시합장 가면 어떻게 다 또 짧고 넓은 이렇게 보잖아.
<laughs>
뭐야 쟤 뭐야 막 이러는데, 그런 문화들이 너무 좋았어.
뉴욕 프로 때 모든 보디빌딩 팬들이 봐도 본인이 봐도 본인의 베스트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프로로서 이제 거의 시작 단계인데 다음 시합에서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또 계획하고 있는지, 지금 이 모습에서 어떤 걸 발전시키고.
일단 뭐 당연히 어퍼 체스트, 윗가슴과 등에 대한 두께감을 보완하는 건데, 감히 얘기하자면은 이제는 조금 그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감을 잡았다고 할까. 그래서 재팬 때는 그래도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현재 코치랑 영양 코치랑도 얘기한 거는 아마 재팬 때는 제가 그 203파운드로 그 계측을 통과했단 말이에요. 한 92kg 정도 되는데 아마 재팬 때는 한 1, 2kg 정도 더 올라서, 물론 그게 다 등 윗가슴으로만 붙으면 참 좋겠지만, 어쨌든 1, 2kg 정도 더 올라와서 아마 무대에 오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laughs> 응원해주신 보디빌딩 팬분들께.
일단 욕을 이제 오지게 먹은 3위라고 얘기했다고 오지게 먹은 우리 투포이, 그 온갖 멸시 천대와 핍박과 비난에서도 꿋꿋이 자기의 의견을 <laughs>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탑3라고 예상했을 때, 그리고 내가 그걸 목표로 한다고 했을 때 응원해주신 분들 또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그렇게 해서 진짜 실제 그 결과를 이루고 왔을 때도 또 응원해주신 분들 또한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는 프로쇼의 목표는 항상 이제 탑3가 아닌 이제 우승으로, 그래서 재팬은 한번 우승으로 목표를 한번 잡아보고, 또 남은 기간 다음 주부터 아마 바로 시작을 하려고요. 밀로 아저씨가 저한테 했던 얘기가 그거거든요. 분명히 너 한국 돌아가면 이제 좀 고생했다, 좀 쉬어라. 아니다. 가자마자 너는 <laughs> 재팬을 준비해야 된다. 그런 얘기 듣지 마라. 그게 조언이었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슬슬 또 시즌 재팬을 한번 준비해보려고 하니까 또 재팬 때는 더욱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